안녕하세요. 이춘선입니다. 오늘은 시 100, 이제 100번째 시입니다.
네, 드디어 100번이에요.
네.
<laughs>
제목은 다 괜찮을 거야. 시 제목은 다 괜찮을 거야. 2022년 7월 17일 날 쓴 시예요.
네.
읽을게요. 제목 다 괜찮을 거야. 다 괜찮을 거야 라고 나에게 말하니 나를 짓누르고 있던 걱정거리들이 더 이상 나를 괴롭히지 않았다. 내가 찾아야 하는 희망을 쫓는 피곤함에서 회의를 느낄 때 다 괜찮을 거야 라는 한마디가 곧 희망이라는 것을 알았다.
아,
어때? 드는 생각은?
네. 희망을 찾아서 살았는데,
음,
힘들어서 있는데 괜찮을 거야 말했더니 또 희망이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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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음,
다 괜찮을 거야. 괜찮을 거야. 그렇게 말을 하는 순간 정말 기적같이 괜찮아지는 게 난 또 정말 너무 신기한 것 같아.
음,
어떨 때는.
음, 네,
아, 그 짧은 문장 하나 그냥 했을 뿐인데,
음,
효과가 굉장히 빠르게 그게, 오는 그런 경험?
음, 음,
이제 시 앞에 게 시 99번이 이제 5만 가지 생각이었잖아, 제목이.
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아까 콜롬비아 대학 연구소 거기는 7만 가지 생각의 80% 이상이 부정적이고 좌절감이 드는 생각이라고 했는데, 그러면은 어차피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것이 거의 80% 이상, 95% 이상이 지금 이 좌절감이 들게 하는 그런 부정적인 생각들이라고 하니까 다 괜찮을 거야 라는 이 말이 사실 어쩌면은 <laughs> 주문처럼 그냥 외우고 다녀도 좋겠다는 생각이 이제 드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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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혹시 그 인도 영화 중에 우리나라 말로 번역된 거는 세 얼간이, 그러니까 세 명의 얼간이라는 인도 영화가 있어.
음, 네네네.
독일 말로 하면 Drei Idioten인데 그 영화에 가장 많이 나오는 말이 이제 발음을 그 인도 사람들은 이렇게 했더라.
음,
All is well. 그러니까 All이라는 게 영어 그러니까 미국식 발음은 all, 그러니까 ALL, all is well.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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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모든 것이 다 괜찮을 거야. 모든 것이 다 잘 될 거야. 뭐 이런 뜻인데 영국식 발음은 이제 A 발음을 이제 R로 하니까 R is well, R is well 뭐 이렇게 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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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주문처럼 그 어, R is well 하고 다녀.
네.
<laughs> 그래서 너 그, 그 마치 내가 시 제목을 지금 다 괜찮을 거야 이렇게 써서 마치 어쩌면 내 무의식 속에 그 영화가 떠올랐을 수도 있어.
알지. <laughs> 음,
근데 어쨌든 하여튼 다 괜찮을 거야 라는 이 말이 이제 시상으로 내가 떠올라서 이렇게 쓴 것 같은데 한 번 더 읽으면 다 괜찮을 거야 라고 나에게 말하니 나를 짓누르고 있던 걱정거리들이 더 이상 나를 괴롭히지 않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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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찾아야 하는 희망을 쫓는 피곤함에서 회의를 느낄 때 다 괜찮을 거야 라는 한마디가 곧 희망이라는 것을 알았다.
음. 와, 희망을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항상 생각하는 거 부정적인 거 말고 희망적인 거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내가 찾아야 하는 희망을 쫓는, 그러니까 희망을 쫓는 지금 이 시에서 내가 피곤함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우리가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하잖아.
음,
언젠가는 있겠지.
음, 음, 음,
언젠가는 이루어지겠지. 뭐 언젠가는 성공하겠지. 이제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렇게 받게 되는 스트레스, 그러니까 또는 심리적인 고통, 뭐 또는 막 자책도 하게 되고 또 자기 비하, 그러니까 등등의 이런 그런 어두운 힘들이 이제 나도 모르게 나를 굉장히 이렇게 짓누르고 있는
음, 음, 네, 네, 음,
있고 나를 그렇게 끌고 가고 있는데, 아, 혹시 내가 지금 그런 상태인가? 라고 한번 좀 돌아보면 좋겠고, 내가 이제 이 시의 뒷부분에서 쓴 것처럼 그러니까 내가 찾아야 하는 희망을 쫓는 피곤함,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계속 쫓아가야 돼서, 그러니까 뭔가 희망이 이 앞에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하고 그걸 계속 쫓아서 가는 거기서 오는 피곤함과 이제 회의가 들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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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순간에 아, 다 괜찮을 거야 라는 이 말이
음, 음, 음,
곧 희망이다. 그러니까 희망을 막 쫓아서 이것저것 막 뭐 쫓아다니고 피곤하고 회의가 들 때, 아, 다 괜찮을 거야 라는 말이 그 말이 희망이다 라는 걸 깨닫는다는 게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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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로 이 시에 마무리를 했네. 그런데
네,
내가 이거를 생각을 하면서 좀 하려고 했던 말이, 어떨 때는 이 희망이 고문이 될 수도 있고, 사실 그 희망을 쫓는 일이 사실, 그냥 쫓기만 하고 그냥 사실 고문이라고 표현했듯이 그 피곤하고 회의가 들고 하는 이제 그런 순간 속에 아, 다 괜찮을 거야 라는 이 말이 그 말이 그 말이 희망이다.
음, 음,
그렇게 이 시의 마지막 부분을 썼는데,
네. 쫓았던 희망이 뭐였을까요? <laughs>
아, 쫓았던 희망이 그게 뭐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
네.
아까 잠깐 언급했듯이 뭐 언젠가 이루어지겠지, 뭐 언젠가 뭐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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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도달하겠지, 언젠가 성공하겠지. 그 뭐 작게 크게 세워놓은 뭐 목표들, 뭐 소원들, 뭐 그것들이 결국은 다 희망 아닐까?
음, 음, 음. 네.
음, 음,
너무 그것만 쫓지 말고 순간순간 이렇게 즐겁고 느끼고 있으려면은 중간에 다 괜찮을 거야 이렇게 말하면서 나아가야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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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네.
그렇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읽고 끝낼게.
네. 네.
제목은 다 괜찮을 거야. 다 괜찮을 거야 라고 나에게 말하니 나를 짓누르고 있던 걱정거리들이 더 이상 나를 괴롭히지 않았다. 내가 찾아야 하는 희망을 쫓는 피곤함에서 회의를 느낄 때 다 괜찮을 거야 라는 한마디가 곧 희망이라는 것을 알았다.
음, 네. <laughs>